안녕하세요. 굿빌라TV의 정지웅 부장입니다. 저는 오늘 도봉구 쌍문동에 소재한 신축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쌍문역하고 도보로 한 7분 거리에 있는 그 정도의 위치한 신축 현장이고요. 여기는 3룸으로 해서 4가지 타입으로 다양하게 구성이 되어 있으시고 나머지 좀 복층으로 구성되어 있는 그런 현장이세요. 1층은 필로티로 구성된 주차장이고요. 여기는 지금 3룸이 초특가 할인을 진행 중이라 그래서 제가 현장에 나왔고요. 일단은 리뷰를 좀 진행을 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리뷰 들어가기 전에 일단 주차장을 먼저 보시고 그 다음에 좀 리뷰를 들어가도록 할게요. 보시면 좌우로 해서 이렇게 주차장이 지금 구성이 되어 있으시고요. 주차는 겹주차는 없으세요. 다 일률 주차로 지금 진행이 되어 있으시기 때문에 주차에 대한 스트레스는 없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이런 식으로 다 일률 주차가 되시기 때문에 주차에 대한 스트레스는 없으시니까요. 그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위로 올라가셔서 내부 구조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올라가 보실게요. 오늘은 그 거실부터 좀 리뷰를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여기는 1호 라인 타입이고요. 3룸, 방 3개에 욕실 2개 구조입니다. 일단 거실 자체 앵글을 한번 크게 잡아서 제가 시작을 한번 해봐 드렸는데요. 이런 느낌의 거실이라 보시면 되세요. 네, 지금 3인용 소파 놓으셨고요. 4인용 조금 더 크면은 4인용 소파까지 들어가실 수 있을 것 같으세요. 그리고 TV 다이와 TV. 지금 제가 여기 거리를 측정을 한번 해봐 드리면 3370 정도 나오시거든요. 3370 정도 나오시는데 지금 TV 다이 놓으시고 소파 놓으시고 해도 충분히 가족들끼리 같이 식사를 하셔도 부족함이 없는 그 정도 거실 사이즈라 보시면 되실 것 같으시고요. 예, 그 TV 다이 쪽으로 해서는 지금 그 대리석 타일로 해서 앞쪽을 좀 시공을 해 주셨고요. 뒤에 쪽은 일단 일반 벽, 여긴 벽지로 해서 소파를 지금 장식을 해 주셨어요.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천장 위쪽에 보시면은 지금 LED 매립등, 보조등 들어가 있으시고요. 앞쪽에 LG 대형 천정 시스템 에어컨과 그 다음에 전열기, 밖에 지금 그 유해한 공기를 아니면 안에 유해한 공기를 바꿔줘서 신선하게 지금 내부의 어떤 그 공기를 바꿔주시는 건데, 요즘에 많이 쓰시는 힘펠 제품이네요. 이걸로 지금 시공이 돼 있으세요. 이렇게 해서 지금 거실 세팅이 돼 있으시고요. 바로 뒤쪽으로 해서 주방은 이렇게 시공이 돼 있으세요. 주방 쪽 보시면 디귿자 동선이 나오는 그런 주방으로 시공을 해 주셨고요. 상부장과 하부장은 회색 톤의 상하부장으로 해서 시공이 돼 있고, 위에는 이제 개수대 자체하고 이쪽에 식탁 자체를 약간 지니어드 스톤의 그런 느낌의 그 창판을 채용을 하셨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하츠, 여기는 지금 인덕션으로 지금 세팅이 되어, 인덕션 2구와 하이라이트 1구 해서 3구 투탑이 되어 있으시고요. 위에는 하츠, 환풍하는 그 장치 지금 시공이 되어 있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그 싱크홀, 대형 싱크홀로 지금 여기 시공이 되어 있으세요. 여기 느낌 자체는 좀 깔끔하시고요. 사이즈 자체가 그렇게 크지 않다 보니까 일단 냉장고 자리도 하나라서 여기에 냉장고 하나 양문형 들어가시면 되실 것 같고요. 나머지 냉장고는 아니면 방 하나에다가 지금 들어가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지금 주방 구성이 되신 거 제가 지금 보여드렸고요. 일단 거실과 주방을 보시고 동선 자체는 일단 일자형으로 해서 일체형으로 좀 나오시는 그런 상황이시고요. 안방 쪽으로 한번 제가 안내를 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안방 쪽은 이쪽이 지금 배치가 되어 있으신데요. 여기 지금 옵션으로 지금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는 그런 옵션이세요. 그래서 느낌 자체는 안방이 이런 식으로 지금 되어 있으시고요. 옛날에 어떤 그런 느낌, 어떤 그런 디자인 감각이 아니시고, 위에를 보시면은 지금 다 등 자체도 LED 매립등으로 해서 느낌 좀 모던한 느낌을 많이 주셨네요. 이렇게 돼 있으시고요. 붙박이장이 들어가다 보니까 그렇게 안방 자체가 큰 느낌은 들지는 않는데요. 일단은 붙박이장 자체는 일단 폭 자체는 보통 옷걸이 기준으로 봤을 때 80cm에서 1m 정도 나오시기 때문에 그걸 감안하시고 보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 일단 붙박이장이 있는 걸 감안해서 여기에 지금 너비를 좀 재봐드리면요. 이쪽은 2750이 나오시고요. 이쪽은 예, 3080 정도 나오시네요. 그러니까 붙박이장하고 여기는 부부 침대가 들어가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안방 구성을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바로 이쪽에 보시면은 부부 욕실 보이시나요? 부부 욕실 자체를 한번 제가 안내를 한번 해드릴게요. 보시면은 지금 타일로 지금 벽면 다 돼 있으시고요. 약간 고급진 느낌이 있는 타일이시네요. 그 다음에 유리 수납장, 그 다음에 일반 샤워기, 코너 선반, 예, 그렇게 구성되어 있으시고, 여기 양변기가 있으신데, 그러면 세면기는 어디 있냐? 세면기는 이렇게 돌아서 요 반대편 쪽으로 지금 구성을 해주셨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쪽에서 세수를 하시고 샤워를 하시려면 이쪽으로 돌아서 이쪽에 분리가 좀 되어 있기 때문에 느낌 자체가 좀 틀릴 수 있지만 오히려 작은 공간을 효율적으로 지금 사용을 하신 것 같아요. 이렇게 부부 욕실이 구성이 되어 있으시고요. 안방을 이제 나가서 그 바로 건너방 안내를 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건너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베란다와 연결되어 있는 방이시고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베란다와 연결되어 있는 방들은 베란다 부분이 일정 이상 빠지기 때문에 방 자체가 조금 작게 나오실 수는 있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보통 이쪽에는 그 주방에서 넣지 못했던 그런 어떤 뭐 김치 냉장고라든지 아니면 뭐 옷걸이 수납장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이쪽 방에도 많이 수납을 하시더라고요. 일단 그걸 감안하시고 여기 거리를 한번 재봐드릴게요. 근데 여기는 약간 그 직사각형 모양이 아니고 이렇게 좀 안에 들어가 있는 공간이 있어서 여기다가 수납 선반을 이렇게 만들어 주셔도 될 것 같아요. 이런 느낌이시고요. 일단은 요 기준으로 해서 직사각형 기준으로 해서 한번 거리를 한번 재봐 드릴게요. 예, 2200 정도 나오시고요. 2210 정도 나오시고요. 이쪽에서 재면 예, 2250이 나오시네요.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으세요. 근데 요 수납이 들어가시는 요 공간 기준으로 해서 재보시면 예, 2700 정도 나오시니까 한 50cm 정도에 대한 그 좀 차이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 공간에다가 수납 공간을 만드셔서 어떤 뭐 집안에서 쓰시는 가재도구라든지 이런 부분들 여기다 수납하시면 딱 맞는 공간이실 것 같으세요. 그리고 바로 뒤쪽으로 해서 이렇게 지금 베란다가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지금 단차 밑에 단차 보이시나요? 예, 이쪽에다가 세탁기와 건조기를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으시고요. 바로 여기서 이런 수납 공간을 만들어 사용하시면 아마 동선이 괜찮을 것 같고요. 제가 문을 이쪽으로 열었는데 이 반대쪽으로 열면서 다니시면 동선 자체가 나올 것 같네요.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여기 이제 린나이 가스보일러 지금 시공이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저기 이쪽 옆쪽 방 제가 안내를 도와드렸고요. 반대쪽 방으로 한번 건너가 보도록 할게요. 반대쪽 방 건너가기 전에 일단 공용욕실부터 먼저 제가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공용욕실이 지금 구성이 되어 있으시고요. 공용욕실이 커요. 네. 자녀분들 아니면 부모님 같이 욕실 사용하시기에 큰, 작은 공간이 아니시고요. 이 정도시면 정말 괜찮게 욕실이 나오신 것 같아요. 전면에는 전면 대형 유리 수납장 있으시고요. 밑에는 젠다이 선반 시공해 주셔서 뒷머리 부딪힘 방지해 주셨고요. 세면기, 양변기 지금 돼 있으시고, 옆쪽 보시면 스프레이건 돼 있네요. 예, 물 청소하실 때 상당히 요즘에 좋은 아이템이시죠. 그리고 저쪽에 보시면은 코너 선반하고 일반 샤워기까지 해서 이렇게 시공을 해주셨네요. 느낌상으로 공용욕실 자체가 사이즈가 나쁘지 않기 때문에 알찬 구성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 이렇게 욕실까지 보여드렸고, 마지막으로 바로 전실에서 들어오는 방 한번 리뷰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이런 느낌이세요. 지금 DP는 이렇게 해 놓으셨는데, 여기는 제가 봤을 때는 침대, 책장 하고 책장 정도까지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사이즈신 것 같고요. 사이즈를 한번 재봐드리면 이쪽에서 먼저 한번 재봐드릴게요. 재봐드리면 2630이 나오시고요. 이쪽에서 재드리면 2330이 나오시네요. 예, 그 정도 공간이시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아이들 방으로 하시면 딱 맞을 그 정도 사이즈신 것 같긴 해요. 예. 이렇게 지금 리뷰를 해드렸는데, 아까 제가 처음에 시작할 때 보통은 전실 밖에 쪽에서 리뷰를 진행을 도와드리는데, 오늘은 거실부터 진행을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전실까지 마지막으로 안내를 도와드리면서 영상을 한번 끝내볼게요. 전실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폭은 크진 않으신데 일단 3단 긴장으로 되어 있으셔서, 그리고 아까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했던 부분이었는데 안쪽에 보시면은 보통 수납장 자체가 길게 안 들어가시는 그런 집들도 많으시거든요. 근데 여기는 안에도 길게 지금 수납이 되어 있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부츠라든지 아니면 목이 좀 긴 신발들도 수납이 가능한 그렇게 용도로 지금 DP를 좀 해 놓으셨고요. 밑에 보시면은 지금 하부 띄움 시공하셔서 맨날 쓰시는 신발 정리 잘 할 수 있게끔 그렇게 좀 도와드렸네요. 이렇게 해서 전실 구성이 되어 있으시고요. 사이즈는 콤팩트하지만 방 3개에 욕실 2개 구조가 정말 잘 나온 그런 집이라고 보실 수 있으면 될 것 같고요. 금액 자체도 이번에 정말 많이 내리셨어요. 아시겠지만 도봉구 쪽에 신축 빌라들이 3룸이 4억대가 더 넘으세요.
근데 여기는 3억대 이하로 해서 이번에 특가 분양을 하고 계세요. 세대수도 얼마 남지 않았고 주차장도 제가 아까 리뷰를 해드렸지만 100% 주차고 겹주차 하나도 없습니다. 쌍문역까지 도보로 7분 이내 걸리는 역세권에 보시면 되시고요. 자녀분들이라든지 아니면 뭐 가족분이 좀 있으시다 이러시면 여기 3룸 정말 추천해 드릴 테니까요. 영상의 연락처 보시고요. 문의사항은 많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을 찾아뵙도록 할게요. 좋아요, 구독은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